에브라임 자손은 무기를 갖추며 활을 가졌으나 전쟁의 날에 물러갔도다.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율법 준행을 거절하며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과 그들에게 보이신 그의 기이한 일을 잊었도다. 옛적에 하나님이 애굽 땅 소안 들에서 기이한 일을 그들의 조상들의 목전에서 행하셨으되 그가 바다를 갈라 물을 무더기같이 서게 하시고 그들을 지나가게 하셨으며 낮에는 구름으로 밤에는 불빛으로 인도하셨으며 광야에서 반석을 쪼개시고 매우 깊은 곳에서 나오는 물처럼 흡족하게 마시게 하셨으며 또 바위에서 시내를 내사 물이 강같이 흐르게 하셨으나 그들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범죄하여 메마른 땅에서 지존자를 배반하였도다. 그들이 그들의 탐욕대로 음식을 구하여 그들의 심중에 하나님을 시험하였으며 그뿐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여 말하기를 하나님이 광야에서 식탁을 베푸실 수 있으랴. 보라, 그가 반석을 쳐서 물을 내시니 시내가 넘쳤으나 그가 능히 떡도 주시며 자기 백성을 위하여 고기도 예비하시랴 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듣고 노하셨으며 야곱에게 불같이 노하셨고 또한 이스라엘에게 진노가 불타올랐으니 이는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며 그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한 때문이로다. 그러나 그가 위에 궁창을 명령하시며 하늘 문을 여시고 그들에게 만나를 비같이 내려 먹이시며 하늘 양식을 그들에게 주셨나니 사람이 힘센 자의 떡을 먹었으며 그가 음식을 그들에게 충족히 주셨도다. 그가 동풍을 하늘에서 일게 하시며 그의 권능으로 남풍을 인도하시고 먼지처럼 많은 고기를 비같이 내리시고 나는 새를 바다의 모래같이 내리셨도다. 그가 그것들을 그들의 진중에 떨어지게 하사 그들의 거처에 두르셨으므로 그들이 먹고 심히 배불렀나니 하나님이 그들의 원대로 그들에게 주셨도다. 그러나 그들이 그들의 욕심을 버리지 아니하여 그들의 먹을 것이 아직 그들의 입에 있을 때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노염을 나타내사 그들 중 강한 자를 죽이시며 이스라엘의 청년을 쳐 엎드러뜨리셨도다.
할렐루야! 오늘도 온라인 말씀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바쁜 일상 속에서 자신을 들여다볼 기회를 잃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고 우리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의지하지 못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무기를 갖추며 활을 가졌으나 전쟁의 날에 물러간 에브라임 자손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끊임없는 은혜를 경험했지만 동시에 반복적으로 배반으로 응답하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기를 바랍니다.
본문 9절에서 11절까지를 보면 에브라임 자손들의 충격적인 패배에 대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입니다. 에브라임 자손은 무기를 갖추며 활을 가졌으나 전쟁의 날에 물러갔도다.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율법 준행을 거절하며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과 그들에게 보이신 그의 기이한 일을 잊었도다. 에브라임 자손들은 완전 무장을 했습니다. 외적으로는 전쟁을 치를 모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들은 전쟁의 날에 물러갔을까요? 문제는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않고 하나님의 율법을 거절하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기이한 일들을 잊어버렸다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얼마나 자주 외적인 준비에만 몰두하면서 우리의 내면의 성찰을 소홀히 하고 있습니까? 학업이나 직장에서의 성공, 또 경제적 안정, 건강을 위해 열심히 준비를 합니다. 하지만 이런 외적인 준비에만 몰두하다 보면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대한 분별을 놓치게 됩니다. 3세기에서 5세기의 사막의 교부들은 세상의 분주함을 떠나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들은 외적인 성공보다는 내면의 정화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우리도 성찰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문제들을 정직하게 들여다보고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베푸신 은혜들을 기억해야 합니다. 12절부터 16절까지는 에브라임이 잊어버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옛적에 하나님이 애굽 땅 소안들에서 기이한 일을 그들의 조상들의 목전에서 행하셨을 때 그가 바다를 갈라 물을 무더기같이 서게 하시고 그들을 지나가게 하셨으며 낮에는 구름으로 밤에는 불빛으로 인도하셨으며 광야에서 반석을 쪼개시고 매우 깊은 곳에서 나오는 물처럼 흡족하게 마시게 하셨으며 또 바위에서 시내를 내사 물이 강같이 흐르게 하셨으나 하나님께서는 바다를 갈라 물을 무더기같이 서게 하셨고 낮에는 구름으로 밤에는 불빛으로 인도하셨습니다. 메마른 광야에서 반석을 쪼개시고 풍성한 물을 주셨습니다. 단순히 갈증을 해결해 주신 것이 아니라 넘치도록 공급해 주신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때로는 광야같이 메마르고 힘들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공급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당연하게 여기거나 무감각해진다는 것입니다.
17절부터 22절까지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된 반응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범죄하여 메마른 땅에서 지존자를 배반하였도다. 그들이 그들의 탐욕대로 음식을 구하여 그들의 심중에 하나님을 시험하였으며 그뿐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여 말하기를 하나님이 광야에서 식탁을 베푸실 수 있으랴. 백성들의 문제는 배고픔 자체가 아니라 탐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로 받기보다는 자신들의 욕망을 채우는 도구로 여겼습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며 권리인 양 요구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사막의 교부들이 특별히 경계했던 죄악 중 하나가 바로 탐욕이었습니다. 그들은 최소한의 음식으로 생활하면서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에 대한 의존을 끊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영적 훈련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 23절부터 31절까지는 백성들의 불신앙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모습과 그에 대한 백성들의 반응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그가 위에 궁창을 명령하시며 하늘문을 여시고 그들에게 만나를 비같이 내려 먹이시며 하늘 양식을 그들에게 주셨나니, 그러나 그들이 그들의 욕심을 버리지 아니하여 그들의 먹을 것이 아직 그들의 입에 있을 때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노여움을 나타내사 그들 중 강한 자를 죽이시며 이스라엘의 청년을 쳐 엎드러 뜨리셨도다. 백성들은 탐욕으로 하나님을 시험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들을 먹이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요 은혜입니다. 하지만 충격적인 것은 그들의 먹을 것이 아직 그들의 입에 있을 때 하나님의 진노가 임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음식을 먹고 있는 바로 그 순간에도 여전히 욕심을 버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탐욕은 아무리 많은 것을 받아도, 아무리 풍족해도 감사하는 마음이 없으면 결코 만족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한 승리는 우리의 준비나 능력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에브라임 자손들이 무기를 갖추고 활을 가졌지만 패배했던 것처럼 외적인 준비만으로는 인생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습니다. 진정한 승리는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올바른 인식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에브라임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자신의 힘만 의지할 것인가? 아니면 세상의 분주함을 벗어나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참된 승리를 경험할 것인가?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어 성찰과 감사의 영성을 회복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넘치는 은혜를 받고도 탐욕으로 하나님을 시험하며 원망했던 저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외적인 준비가 아닌 내면의 성찰을 통해 주님과의 관계를 바로 세우고 채워지지 않는 욕망이 아닌 만족과 감사를 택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참된 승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